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방송 지금 저녁에 방송 예정이 없었는데 급하게 좀 방송을 켰습니다. 오늘 이제 저녁에 정치 아카데미에 다녀와서 정리를 좀 해서 내일 방송을 켜야지 했는데, 제가 지금 한국에 뭐 또 어떤 뉴스들이 나오나 해서 인터넷에 이렇게 한국 뉴스를 뒤져봤더니 추미애 또 분에 관련된 뉴스가 거의 뭐 엄청나더라고요. 이제 예전에 조국 님 이제 뉴스 또 생각이 나면서 아이고 또야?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는데요. 예전에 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탄핵 말까지 이제 끌고 간 러시아 게이트가 정말 지나치게 과장되고 어떤 정치적으로 이용된 그런 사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러시아 게이트 사건과 이제 추미애님 사건, 조국님 사건 이렇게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나라나 미국은 참 많이 닮았다 그랬는데요. 이런 정말 중요한 이슈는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게끔 이런 사건 사고로 사람들의 혼을 확 빼놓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막 거기에 이 사건이 어떻게 진행되나 막 이런 거에 이제 휘둘리고, 정말 중요한 이슈는 도외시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상황들이 계속 계속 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날 때 가장 득을 보는 거는 일단 미디어, 이제 뉴스를 많이 보면 이제 시청률이 올라가니까 뉴스 쪽에선 좋겠죠. 언론 쪽에서는. 그리고 또 기득권, 이런 현 상태 유지가 됐을 때 가장 득을 보는 기득권자들, 소수 이익 집단들, 이제 미국 같으면 정치계를 주무르고 있는 소수 이익 집단들은 정말 막 아유 참 어리석은 저런 시민들 하면서 비웃으면서 얼마나, 그쵸? 얼마나 그 시간을 누리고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디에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하는지, 어떤 사회적인 문제, 정치적인 문제에 에너지를 쏟고 관심을 가져야 하는지, 이걸 흐트리는 것이 잘못된 언론이고 그리고 잘못된 정치인들입니다. 이러한 사태가 모든 나라에서 다 벌어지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선진 정치에는 선진 언론이 함께 가야 하고, 선진 정치인들이 함께 가야 하고, 선진 국민들이 함께 가야 합니다. 어떤 뉴스에 우리가 어떤 사안에 더 초점을 맞춰야 하고, 더 에너지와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지 우리가 스스로 곰곰이 생각해보고, 왜 우리나라는 아무리 정권이 바뀌고 정치인들이, 국회의원들이 바뀌어도 그 사회 기본적인 문제가 하나도 거의 고쳐지지 않는가, 왜 그런 것인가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생각하는 계기를 드렸으면 해서 제가 이런 방송을 켰는데요. 추미애 사건, 조국 사건 이거에 대해 지금 그 사건이 어쩌고저쩌고 지금 그런 얘기를 듣기 위해서 <laughs> 방송을 누르셨다면 사과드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또 다른 차원의 어떤 그 시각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방송을 켰는데요. 정말 이런 사건 사고에 계속 초점이 맞춰지는 우리나라 정치 언론, 우리나라 정치인들, 정말 이런 건 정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겠습니까? 물론 이제 공무원들이 비리를 저지르는 건 정말 잘못이고, 그런 것은 이제 언론에서 당연히 이제 진실을 알려야 되겠지만은, 그게 어떤 그 재판이 만약에 되고 있다면 재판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그거에 대해서 그냥 일단 언론들도 지켜봐주는 그러한 정상적인 언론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사건을 계속 팔고 또 팔아서 국민들만 분열시키고 혼란시키는 언론은 정말 잘못된 언론이고요. 또 그런 걸 또 악용해서 정치적으로 활용하려는 정치인들도 분명 잘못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초점을 맞춰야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 시민들이 정말 관심을 둬야 될 것이 무엇인가, 우리 언론들 스스로, 언론인들 스스로, 그리고 정치인들 스스로, 또 우리 국민들 스스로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뉴스에 더 자극적이니까 더 많이 봐지고 더 궁금해지고, 이런 우리가 계속 그런 방송, 유튜브 방송뿐만 아니라 그런 그 이제 그 방송, 큰 방송국의 그런 뉴스들을 계속 보게 되고 시청률을 높이면 그 또 방송사에서는 그 시청률을 높이기 위해서 그런 뉴스를 계속해서 또 자극적인 뉴스를 계속 만들어내는 악순환이 됩니다. 이 악순환을 우리 모두 다 함께 끊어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안, 정말 중요한 문제에 많은 에너지를 쓰도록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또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